헝그리앱 TV.
두근두근 감성연애 RPG 여우비가 2.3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컨텐츠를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우비는 RPG의 감성을 입힌 색다른 시도로 게이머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게임인데요. 호화혼례, 고급 혼례, 일반 혼례와 같은 독특한 결혼 시스템과 등밀기, 안마 등을 경험할 수 있는 온천 시스템 등 다채로운 콘텐츠가 특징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적인 콘텐츠는 바로 서버 대전과 진실의 방. 서버 대전은 80레벨부터 이용이 가능하며 매일 12시부터 오후 2시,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모든 서버의 유저들이 만나 자신의 능력을 겨룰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또한 진실의 방은 색다른 재미와 다양한 혜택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콘텐츠로 30레벨부터 이용이 가능한데요. 유저들이 주사위를 돌려 높고 낮음을 선택할 수 있고 주사위의 높낮이를 맞추는 경우 고급 아이템이 들어있는 진실의 상자 방으로 이동해 풍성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롭고 다양해진 컨텐츠로 무장한 감성연애 RPG 여우비는 4월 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바일 페이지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